아, 그냥 던지잖아, 언니도. 아! 잠깐만. 아, 너무. 왜 안 받아 먹지?
좀 잘 찍고 있어?
언니는 안 찍었어, 근데. 왜 다 바닥에 주워 먹는데 뭔 소용이. 뭔가 공중에서 받아먹, 가까이 오기 싫나 봐.
던져주세요, 이 언니. 자, 아, 얘네 찍어. 얘네 언니 말고.
그래. 깜찍.
맛있니?
대답했어.
맛있니? 저쪽 애들도 줄게.
아, 쟤네들 그냥 먹었는데. 쟤네도 비를 좋아하나 봐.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엄청 많다.
맛있어? 말을 해.
대, 대답하고 있잖아.
너도 줘볼래?
아니, 나, 내가 찍어봐.
무서워? 그럼 계속 찍어.
아니, 무섭진 않아.
자, 준다. 배부른가? 이쪽이다. 가는 애들도 있네. 응? 어, 어디가?
사라졌어.
이제 배불러? 대답했어.
에, 끝났어.
이제 배부른가 봐.
끝.